뭐야? 아, 아, 잠깐만! 미안해요! 님들아! 내가 이거 자, 저, 저, 작동하는 줄 몰랐어요! 님들아! 내가 작동하는 줄 몰랐어, 이마! 내가 작동하는구나! 와, 엄청 센데? 장난 아닌데, 얘? 저 어디 갔냐? 내 투비. 아, 얘가 작동하는 거였구나. 당당하게 도와주러 나왔는데 저만 죽으려고 하죠. 자살하려고 하죠, 지금. 아니네? 자살하려고 하는 줄 알았더니. 안대를 왜 벗죠, 근데?
ここまでかな。
우와, 힘 보소. 너 이런 힘이 있으면서 아까
私の記憶、みんなを、未来をお願いするね、エーツー。
투비 이렇게 죽어요? 진심이에요? 투비 이렇게 죽는다고? 헐.
ツービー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検索。
ツービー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警告。
地図にマーク。
大型の振動を感知。地下の構造が不安定になっている模様。大規模地震の可能性を示唆。推奨。早急な離脱。
離脱なんかするわけないだろう。
비켜봐, 얘들아. 미안한데. 바로 근처네요, 다행히. 헉? 나인에스 오해하는 거 아니에요, 얘? 얘 오해할 것 같은데?
ツービー、ツービー、大丈夫。
나인에스 오해하겠다.
ああ、ナイツ。
헐.
ツービー、そんな。
머리는 왜 잘라요? 어? 갑자기 머리를 왜 잘라?
뭐야? 뭐지? 이건 뭐예요? 하늘을 뚫을 드릴입니까 이게 바로? 아, 아담이랑 이브가 있던 곳이요, 저기가? 그게 땅에 있었군요. 헐. 지금 세 군데로 나눠진 떨어지는 게 각자 지금 떨어진 것 같거든요. 와, 이 주 후. 어떻게, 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러면 제가 에이투를 지금 그거 하는 건가?
ヨルハ機体ツービーの ブラック ボックス信号は途絶。死亡を確認。状況を共有する。
ヨルハ機体ナインエスは本日、破損部分の復元修復が完了。
얘네끼리 대화 나누네요, 또.
再起動可能状態にある。
투비 죽었어. 헐, 죽었어.
ヨルハ機体エーツーも再起動予定。
포드끼리는 왜 대화를 하지?
提案、ライトの点灯。
確認。
그러게, 라이.
エーツーおよびナインエス機体の安全の確保。
제안, 라이트 네검든, 점든.
問題ない。
ならば残りの課題は一つ。
이것들이 진보스 아닙니까?
我々はヨルハ支援システムエーツーおよびナインエスの機体が稼働するなら随行支援する義務が存 在する。
이것들이 진보스 아니야, 이거? 흑막 아니야?
同意。
エーツーおよびナインエスの位置を表示。
시스템 화면 로딩 중. 현재의 좌표를 표시. 포, 드. 수행 지원할 기체를 선택한다. 헐. A2 해봐야지. A2 해봐야죠. 알겠다. 포드 사십이의 A2 수행 지원을 시작한다. 내가 뭐 할 건지 결정하는가 봐요. A2 해봐야지. 겁나 세던데.
それじゃそれじゃ司令 部行ってに号、ここは私が。
와. 스토리 보소.
ダメ、よん号。
A 기체 얘긴가 본데? 얘 머리는 투비의 사망에 대한 어떤 경, 그건가?
識別番号エーツーの起動を確認。
머리를 왜 잘랐지, 얘?
おは ようございます、エーツー。
칩 다 날려서 야.
なんだお前。
私は随行支援ユニットポッドゼロよんにヨルハ機体 エーツーの射撃支援を担当。
아, 얘 모르는, 이거 누구 건지 몰랐구나.
そんなこと頼んでない。
얘, 얘 원래 나인 에스 기체인데.
肯 定。エーツーからの依頼は受けていない。
긍정.
この行動は全随行対象機体のツービーからの最終命令 として記録されている。
아, 최종 명령으로.
必要ない。
ヨルハ機体エーツーにその 判断をす る権限はない。
도발? 아, 얘가 도발 스킬이 있군요?
勝手にしろ。
아, 얘가 도발 스킬이 있구나.
一体何なんだ、あのでかいのは。
오.
不明。
役に立たない箱だな。
도움이 안 되는 상자래요. 잠깐만요. 그러면 다 있는데요? 있는데? 칩 있어요. 그 투비의, 투비의 무기를 그대로 가져왔네요.
要 請、ヨルハ機体エーツーの行動目的の開示。
なんでいちいちそんなことを。
支援する上で必要な情報と判断。
教える理由はない。
크? <laughs> 아, 여전히 애들 세네요. 오, 아! 뭐야! 미친, 미친 자야? 미친 자야, 미친 자야, 미친 자야, 미친 자야, 미친 자야! 우와. 개, 미친, 미친 자야, 미친 자야!
要請、ヨルハ機体エーツーの行動目的の開示。
教えないって言っただろう。
随行支援ユニットは対象支援機体の行動目的が開示されない場合、要請プロセスがさんじゅうびょうに一度自動的に実行されることになっている。
강한 칩 날리고요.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어요.
はあ？
제가 칩 강화를 많이 안 해놨어요.
推奨、速やかな行動目的の開示。不必要に会話を繰り返すのはエネルギーの無駄と判断。
안녕?
お前が勝手にやってるんだろう。
<laughs> 도발하니까 애들 얼굴 빨개진 거 봐요. 웃긴다. 도발하니까 애들 얼굴 빨개진 거 봐요. 완전 웃긴다. 근데 일, 이 회차? 아이, 괜찮을 거예요. 네, 괜찮아. 칩은 거의 비슷하게 낀 것 같아요. 칩을 많이 업글을 안 했어가지고.
さんじゅうびょう経過。
잠깐만.
要請、ヨルハ機体エーツーの行動目的の開示。
目的は機械生命体をぶっ壊すことだ。分かったか？
了解。付近の機械生命体のスキャン及びマーク完了。
砂漠地帯に大型の適正機械生命体を感知。推奨。大型機械生命体の破壊。
私に命令するな。
否定。これは命令ではない。ヨルハ機体 A2 の行動目的に対する支援情報である。推奨。情報に不満がある場合、行動目的の更新。
うるさいだまれ。
否定。 本支援ユニ ットはヨルハ機体ツービーの最終命令によって行動中。
아, 자신도 상대방도 공격력이 올라가요? 아, 그렇구나.
ヨルハ機体 A2 に命令権限は存在しない。
勝手にしろ。邪魔するな。
了解。
에이투, 에이투한테 왔더니 완전 만담하고 있어요, 둘이서. 아, 웃겨. 둘이서 완전 만담하고 있는데요. 얘는 지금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얘가 계속 귀찮게 와가지고는 쓰잘데기 없이. 얘는 레지스탕스 지금 없겠지? 이건 뭐야? 저 의체 표시는 뭐죠? 아이고, 말고. 이러면 중앙으로 갈 텐데. 저 의체 표시는 뭐지? 여기 아닌가? 맞나 본데? 저거 내 의체예요, 설마? 저 내 의체예요, 내 의체? 왜 저래? 발전한 것처럼. 저 왜 저래요, 쟤? 쟤 아직 돌아다니고 있네?
なんだあれ。
저거 대가리.
推奨。ポッド射撃による強制停止。
음, 잠깐만. 의체 좀 수거해보고. 너무 멀리 있는데 왜 이렇게 멀리 있지? 아, 나 여기서 죽었었죠? 지금 여기 있는 건가? 뭐야? 부채 <laughs> 남아있는데요? 뭐지? 뭐? 부채가 왜 남아있지? 헐. 부채가 왜 남아있지? 어쨌든 의체가 남아있네요? 왜 남아있지? 응? 이건 뭐야?
기역, 이응, 디귿이 뭐지? 게이득. 어. 야, 게이득인데요? 어. 아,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아, 그러니까, 아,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 투비 거를 에이투가 <laughs> 수거를 하니까 좀 이상해. 세계관이 <laughs> 여기서 망가지나? 잠깐만요. 근데 이거 지금 얘가 근접이잖아요. 제가 스킬을 근데 가져, 그걸 해야 돼요. 지금 내가 그 근거리 데미지 하나도 안 올려놨거든요, 얘가. 음. 충격파가 뭐하러 두 개나 돼 있지? 음, 배고하고. 이거 봐요. 별로야. 내가 생각보다 이렇게 정비를 많이 안 해놨었거든요, 그때. 그래가지고. 산짜리가 좀 싼 게 있었을 텐데. 어, 됐다. 음, 됐어요. 어, 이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쩌다 보니 수거를 했네요. 아, 저게 뭔가 싶어서 아까부터 있었거든요. 근데 쟤는? 아까부터 뭐지 싶었는데 일단은 저거 지금 투비가 아파가지고 어쩔 수 못하, 못해가지고 그거 했었는데 어, 수거를 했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 다행이죠. 저건 뭐야? 쟤도 처음 보는데? 야, 너네들도 주석이 쳐박아주지. 갑시다. 확실히 자동 그거 해놔서 차기는 많이 차네요. 자동 그거를 제가 조금 높은 걸로 해놨었거든요, 그때. 쟤한테 한번 더 가볼까요? 쟤 말 걸어보자. 쟤 멈춰봐. 아, 이거 너무 큰 애들 있는데? 얘 움직임이나 그런 거는 투비랑 거의 비슷해요. 흡사하거든요. 일단 에밀, 아, 에단이 에밀이구나. 미안하다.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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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Yes. 됐어? 아, 갑자기 공격으로 정차시키다니. 아, 에이티씨 아닌가요? 너도 알아? 이곳에서 만나게 된 것도 뭔가의 인연. 모처럼 만났는데 부츠를 사보시겠어요? 부츠요? 부츠가 없는데요? 이게 부츠 없는데 부츠 있는 척합니까? 취소 결혼시키고 오게. 코스트가 이딴 거를 팔아? 야, 꺼져. 또 얘기해 주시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안 물어봤어. <laughs> A2 안 물어봤대요. 안 물어봤는데 지 혼자 얘기해요. 그 뭐지? nine S 때랑 똑같죠? 빠른 이동하는 게 나았을라나? 아이템 랜덤으로 팔아요. 근데 제가 지금 두 번을 만났는데 아이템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 얘들 나한테 말 걸어주나? 안녕? 너는 A2. 어떻게 나를 다 압니까? 애들은. 얘들 어떻게 날 다 알아요? 이 지역은 다행히 피해가 작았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 교환할래? 음. 아니 근데 애들이 A2를 어떻게 다 알아요? 소문 퍼졌습니까? 온 사방에 자기, 자기를 알리고 다녔구나 얘 은근히. 아닌 척 하면서. 왜 갑자기 이게 포드가 안 듣는지 모르겠어요. 포드가 갑자기 스킬을 안 쓰거든요? 이키가. 이건 쓰는데. 이거고. 이상하네. 얘가 갑자기 스킬을 안 쓰거든요? 그걸 모르겠어요. 얘 쓰고 다닙시다 그러면. 얘 쓰고 다녀. 잘못했다. 스킬 지정해줘야 돼요? 잠깐만요. 뭐 스킬이 지정이 안 돼 있나 설마?
아, 스킬이 지정이 안 돼 있었군요. 아, 미안해. 그랬구나. 아, 이거 그거 되는군요. 그러면 얘한테 레이저를 해놓자. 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어. 아, 스킬 지정을 해줘야 되는군요. 왜 안 되나 싶었네. 저 잘못 클릭해서 그게 해제가 됐었나봐요. 음, 그렇구만. 좋아. 기계 생명체를 쳐 죽인다. 기계 생명체를 쳐 죽인다. 내 목표가 저겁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저거를 그거 뭐지? 일 회차까지, 일 회차까지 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 회차 할 때 없어가지고 왜 없지, 왜 없지, 왜 없지 이러고 있었다가 그냥 해킹으로 다 했죠. <laughs> 해킹으로 다 했지 그냥. 저거 못 썼어요. 그래서 이 회차에는 아예. <laughs> 그랬구나. 잘못 눌러서 그게 해지가 됐었나봐요. 그때 그거 이 회차 넘어갈 때 제가 그거 스토리 때문에 조금 있어, 이따가 해야 될 것 같다고 하고 나서는 어, 아마 그때 해지가 됐었나봐요. 뒤져보다가 이것저것. 근데 왜 이렇게 잘 넘어집니까? 갑시다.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죠 이게? 뒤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더 들리는데. 이거 설마 아니네. 미안하다. 어쨌든 다른 캐릭을 해볼 수 있기는 하네요. 어. 물론 나인에스를 할 수도 있었겠지만. 어, 이 세계에서 무슨 목적으로 얘들은 그걸 해야 되나? 나인에스가 어떻게 됐을지도 궁금하긴 해요, 지금. 걔 이제 투비 없이 어떻게 되나?
얘가 회차 요소가 있으니까 나인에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렇게 이동하면 그냥 이동기로 이동할걸. 왜 그랬을까? 자, 여기서 저장을 하는 이유는 얘가 지금 전투하러 온 거거든요. 미친. 너 정말 얘들이 전투하고 싶어? 와우. 얘를 이거 있었다. 들어가긴 하는 건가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이거. 아, 시점이 너무 높아요. 시점이 너무 높거든요 이거.
大型って言うからどんな敵かと思ったら大したこと ないね。
야, 별거 아니긴 이만 이거 물약 얼마 써.
否 定。敵機械生命体反応健在。
네? 너 미친 어디로 안내? 미친 너 어디로 안내한 거야? 너 제정신이야?
砂漠地帯用に進化した機械生命体と推測。推奨。敵機械生命体の破壊。
言われなくても。
아니 너 어디로 안내를 한 거니 도대체? 우와 뭐야?
くそ、硬いな。 B モードで倒すか。
警告。核融合ユニットの出力を増大させる B モードは危険。攻撃力は増大するが、防御力は低下し、メンテナンスコストも増大する。
아.
その証として、最新型のモデルからは費用削除されている。
아, 그렇구나. 그냥 최신 모델이 아니라서 있는 거구나.
旧型モデ ルで悪かった。
어? 버서커 모드가 있어? 우와. 우와, 뭐야?
ヨルハ機体 A ツーのような旧型のアタッカーモデルには打撃機能はない。
와!
推奨。遠距離攻撃手段を持つ本随行支援ユニットに対する感謝の提示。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피가 계속 자는데?
お見せがましい。
피가 계속 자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제해야 돼? 이거 해제하는 법 아시는 분? 우와, 이거 뭐야? 아, 피가 다 달면 그냥 그거 되는 거야? 야, 그리고 이게 배 바꿨어. 이거 뭐야? 저 뭐야? 저 일로 와봐. 쟤 뭐냐니까? 이거 뭐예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저 못 잡는 건가 봐. 뭐야? 아, 안 돼? 이거 이상한 건데? 왜 이런 데로 안 내려간 거야? 이 새끼는 이거. 너 뭐야? 와, 안 보여. 패턴이 안 보여, 아예. 야, 애들이 너무 많잖아. 시야 좀 풀어볼래? 미안한데. 뭐야? 아니, 뭐야, 넌 또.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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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얘들은 뭡니까? 왜 모두 와서 난립니까, 도대체? 안 그래도 정신없는데 왜 이래, 얘들?
안 그래도 정신없는데 왜 이래요 도대체? 와, 뭐야? 아니 미친 자가 정말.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정신없다고, 정신없다고. 안 그래도 눈깔 때문에 정신없어 죽겠구만. 너희들 이럴 거야? 너희들 왜 나와서 날 난리야 도대체? 아니 니네들은 왜 와서 지랄입니까? 우와, 대박이다. 아니 도대체 요게, 요게 왜 데리고 온 거야? 너무하잖아.
用に進化した機械生命体と推測。推奨。敵機械生命体の破壊。
言われなくても。硬いな。 B モードで倒すかな。
警告。
아니,
核融合ユニットの出力を増大させる B モードは危険。攻撃力は増大するが、防御力は低下し、メンテナンスコストも増大する。その証として、最新型のモデルからは機能削除されている。
旧型モデルで悪かった。
아니야, 버서커보다 안 돼. 쓰지 마 임마. 야, 버서커보다 썼다가 내가 지금 죽을 뻔했어 임마. 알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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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들아.
ヨルハ機体 A ツーのような旧 型のアタッカーモデルには射撃機能はない。
아 진짜.
推奨。遠距離攻撃手段を持つ本随行支援ユニットに対する感謝の提示。
お見せがましい。
지가 원거리 모델 해줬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얘 지금? 미친 진짜. 내가 잘못했어. 야, 이거는 뭐 슈팅이야. 슈팅 게임이 아닌데 갑자기? 뭐 어디 갔어? 야, 타겟팅이 풀려.